어느 부자가 죽으면서 많은 돈을 가지고 살아다가 죽으니까 돈을 두고 가자니까 굉장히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저승에 가서 혹시라도 돈이 필요하면 어떻게 할까? 늘 돈으로 산 사람이에요. 돈, 돈, 돈. 죽으면서도 돈을 저승 세계에서 돈이 필요할 거라 생각하고 돈을 좀 갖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만약, 그 만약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가지고 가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 고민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곧 죽는 자기의 부탁을 들어줄 것 같지 않았습니다. 자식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세 사람을 선택했어요. 그 세 사람은 자기의 모든 법률 관계를 대신하는 변호사, 자기 변호사, 그 다음에 자기 건강을 늘 챙기던 자기 주치의, 그리고 자기 죽고 나면 장례를 치를 성직자, 이 세 사람을 선택하였습니다. 이분들이라면 욕심 때문에 나를 속이지는 않겠지, 내 부탁을 들어주겠지 생각하고 그 세 사람의 각자 백만 불씩 나누어 줬어요. 죽을 자기 관속에 좀 넣어달라고 믿고 맡긴 거예요. 백만 달러가 얼마인지 아세요? 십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백만 달러, 십이억 팔천만 원. 그래서 삼백만 불이니까 한 삼십팔억쯤 되는 돈을 세 사람에게 나눠서 맡긴 거예요. 장례식 끝나고 돌아오는 길에 세 사람이 서로 궁금해가지고 묻게 되는데 제일 궁금해서 의사예요. 의사가 성직자에게 물었습니다. 아, 성직자는 아마 다 했겠지 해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clears throat> 성직자가 대답했습니다. 그 의사가 관속에 백만 달러 다 넣었습니까? 물었더니 그 성직자가 아무리 그래도 십일조는 떼어야 하지 않겠나? <laughs> 그분의 신앙을 위해서 구십만 달러만 넣었네. 그 다음 묻습니다. And you? 자네는 어떻게 백만 불 다 넣었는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병원 시설을 새롭게 한데 많은 사람의 도움이 필요해요. 평소 건강에 지대한 관심을 갖던 고인의 뜻이라 믿고, 뭐 자기 생각인데 고인 뜻이라 믿고 오십만 달러를 병원에 기부했네. 그 얼마나 넣은 거예요? 백만 달러인데 오십만 달러 병원에 내버리고 자기 병원에 자기가 in my pocket 한 거예요. 그 나머지 오십만 달러만 관에 넣은 거죠. 이 얘기를 듣고 옆에서 듣고 있던 변호사가 막 성질을 냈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고. 그도 그렇지 고인의 부탁인데 그러면 되겠는가? 그래서 두 사람, 그럼 자네는 다 넣었는가? 물론이지. 다만 부피를 생각해서 가계수표로 바꾸어 넣었다.
<laughs> 그 현금 진짜 다 가지고 종이 쪽쪽 가게 속에는 백, 그 시간 백만 불 다 안 넣은 거예요. 그것도 성직자가 제일 좀 나은 거고, 그 다음 의사, 그 다음에 이게 변호사예요. 인생은 나그네입니다. 이 땅에서 천년 만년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부정하고 회개하지 않으며 교만하고 탐욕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자는 참 어리석은 자입니다. 오늘도 돈, 돈, 돈 모으는데 혈안이 되고 그 돈으로 인생을 좌우하고, 심지어 어떤 분이 그래요. 개척교회를 했는데 좀 헌금을 잘하는 분이 오셨답니다. 개척교회 목사님 직접 하는 얘기였습니다. 그러니까 개척교회 어렵고 막 그런데 헌금을 많이 하신 분이 십일조를 많이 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거의 재정이 한 팔십 불 차지했는데 어느 날 오더니 목사님, 이 교회는 제가 아니면은 절대 유지가 안 되죠 그러더래요. 그냥 현실적으로 그렇잖아요. 헌금의 팔십 퍼센트를 그분이 내니까 참 목사님 대답하기 곤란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교회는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데 그 집사님 헌금으로 이끌어서 할 수 없으니까 주저주저 하니까 이제 제가 은혜도 안 되고서 이 교회를 떠납니다. 앞으로 교회 운영이 많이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그래 떠났대요. 그 사람 생각에서는 헌금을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에요. 내 돈이에요. 내 돈. 살아있는 돈이죠. 하나님께 드리면은 당연히 그 소득의 십을 드린 것은 나와 관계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헌금을 기분 좋으면 하고 나쁘면 안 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믿으신다면은 하나님이 정직하세요. 내가 섬기는 교회하고 또 뭐 그리고는 잊어버리세요. 하나님 것인데. 근데 그 사람은 드리면서도 내가 지금 이 교회를 운영하고 있다. 내 헌금, 내 돈 아니면 이 교회가 안 돌아간다. 현실 그럴 수 있습니다만은 천만의 말씀이죠. 이 죽어가는 한 부자도 돈, 돈, 돈. 의사도 변호사도 성직자 다 돈. 그런데 우리 인생은요, 공수래 공수를 했지 않습니까? 회개하지 않고 교만하고 탐욕에 사로잡혀서 잔인한 시대를 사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물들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말씀을 따라 복음으로 세상을 물들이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씀 따라서 복음으로 세상을 물들이는 그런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돈 좀 낸다고 헌금 좀 했다고 좌지우지하려면 그런 어리석은 거예요.
근데 그런 자세가 틀린 거예요. 하나님께 드렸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드린 거지, 있으니까 드린 거지 없는 건 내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에 대한 십의 일조를 드리는 거예요. 당연하죠. 많이 번 사람 많이 내는 많이 감사하고 적은 사람 적게 감사하고, 그게 십일조에 그게 바로 평등법입니다. 아주 실제적 평등이에요. 형식적 평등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탐심에 대한 경계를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가 탐심을 버려야 한다. 우리 십계명에도 남의 이웃을 탐내지 말라, 탐심을 버리라고 십계명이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탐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예, 아마도 찾아온 이 동생은 그 형이 부모 유산을 다 가지려 했다고 생각하고, 저 내 거 삼분의 일이 있는데 왜 장자가 두 배를 받더라도 그거에 다 꿀꺽 삼키는 형을 보고 동생이 찾아와서 예수님께 그것 좀 뺏어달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요청을 거절하시면서 말씀합니다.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관이나 분배인으로 세웠느냐? 내가 너희들 뭐 그런 재판해주고 상속 정리해준 그런 사람으로 알고 있느냐? 그런 말이죠. 예수님은 그런 일에 관여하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마지막 날 인간의 모든 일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때에는 그 형이 유산을 정당하게 분배했는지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런 일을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죄인들을 불러 회개시키는 일, 자신을 속죄제물로 십자가에 드리는 일, 이걸 위해 오셨, 우리 인간을 구원하러 오신 것이지 그런 유산 문제, 재산 문제 이거 분배하는 게 아니라 하는 얘기를 하신 거예요. 오늘날 교회의 사명은 예수님의 사명을 계승하는 것입니다. 곧 전도하는 것이죠. 교회는 오직 전도하는 일과 전도자들을 양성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전도가 무엇이냐 한데 우리가 보지만은 리그르 목사님도 목적 이끄는 삶을 봅니다. 그 목적은 전도라는 거예요. 그런 목적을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예배가 필요합니다. 교육이 필요합니다. 서로 교제, 친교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봉사가 있다는 거예요. 이 네 가지가 합쳐서 결론은 전도로 나간다. 우리 교회에 예배 이원이 필요하고 또 교육 교사가 필요하고 또 우리가 서로 성도의 교제도 필요하고 또 우리 교회 봉사 나와서 사회 봉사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이 뭐냐면 전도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예배도 우리가 전도하게 예배 드린 것이고 교육도 전도가 목적이고 친교도 전도고 봉사도 전도라는 거예요.
이 전도를 위해서 우리는 장애물을 제거해야 됩니다. 십오 절 말씀 보세요. 예수님께서 또 말씀합니다. 너희는 조심해서 모든 탐욕을 삼가라. 사람의 생명이 그 재산에 넉넉함이 있는 것이 아니다 하면서 교회의 사명이 영혼을 살리는 것이지 물질 축적하는 게 아니다. 탐심을 버려야 한다. 형만 탐심이 있었던 게 아니죠. 동생도 탐심이 있었어요. 그에게 탐심이 없었다면 주님께 그런 문제 가지고 와서 뭐 재산 분배를 안 했을 겁니다. 탐심은 부자들에게만 있지 않고 가난한 자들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탐심이 우리 속에 침입해 들어오지 못하도록 주의하고 경계해야 합니다. 탐심이 들어오면 형제도 없어요. 부모 사이도 없는 거예요. 교회 안에 분쟁도 탐심이 오면 그래요. 탐심. 물질이든 자리 다툼이든 탐심입니다. 돈에 대한 애착은 탐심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사람은 탐심이 있을 때 돈을 사랑하게 되고 부하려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성경은 부하려는 마음이 모든 악의 뿌리가 된다. 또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 십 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돈을 사람이 일만항의 뿌리라고 하죠. 실상 물질적 부여는 우리에게 큰 시험거리입니다. 사람은 부요할 때 마음이 해이해지고 물질을 더 의지하기 쉽고 교만해지고 쾌락에 빠지기 쉽고 외도하기 쉽습니다. 사람의 생명은 그 소유의 넉넉한 데 있지 않습니다. 사람의 생명은 소유의 넉넉함이 아닙니다. 십육 절 십구 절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예수님께서는요, 이 물질적인 부여가 헛됨을 한 비유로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다시 또 구체적으로 비유를 드는 거예요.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함으로 마음으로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떻게 할까? 너무 풍요히 돼가지고 창고가 넘쳐서 쌓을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기에 이렇게 해야겠다. 지금 있는 창고를 부수고 더 크게 지어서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에 쌓아두어야 되겠다. 그리고 나서 내 영혼에게 말하겠다. 영혼아, 여러 해 동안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이제는 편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기라. 그 부자는 그가 만난 그 풍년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알지 못했어요. 그는 하나님께서 적당한 때에 비를 내려주시지 않으셨다면 풍년 추수는 불가능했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자기가 잘해서 된 줄 생각하죠. 그의 관심과 생각은 물질적 부여와 그것을 즐기는 일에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서 하나님께서 그 농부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 비유들면서 한 부자와 하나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어리석은 사람아, 부자인데 어리석다 그럽니다. 이 어리석은 사람. 저는요 오늘 이 말씀에서 어리석은, 우리 가운데 어리석은 자 하나도 없기를 바랍니다. 이 어리석은 사람아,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예, 하나님께서는 그 부자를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 부자는 물질적 부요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또 자신의 건강과 생명 그리고 행복이 어디로부터 오는지에 대해서 바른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지한, 무지하니까 어리석은 자죠. 그는 물질만 많으면 자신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어리석은 자예요. 돈만 있으면 다 행복하다. 돈만 다 된다. 근데 그 어리석은 자입니다. 혹 여러분 그런 생각했다면은 돈, 돈, 돈 하면 어리석은 자입니다. 돈만 있으면 행복해지고 다 된다고 우리는 자본주의에서 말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의 목숨은 누구 손에 있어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부자의 영혼을 그날 밤에, 고말한 그날 밤에 즉각적으로 불러 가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사람은 누구나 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러면 내가 너를 위해 장만한 것들을 다 누가 갖게 되겠느냐? 누구시 되겠느냐? 물으십니다. 그가 죽고 나면 그가 쌓아놓았을 놓을 많은 곡식은 그에게 아무 소용이 없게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의 생명은 그의 소유의 넉넉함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리 창고에 많이 쌓아도 하나님 부르시면 생명과 재산은 관계가 없습니다. 물질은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만 유익할 뿐이에요. 이십일 절 마지막에 보니까 주님께서는 그 비유의 결론으로 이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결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십일 절 다 같이 시작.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예, 자기를 위해 돈을 벌고 돈을 모을 줄은 알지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섬길 줄 모르는 자들은 바로 이 어리석은 농부와 부자와 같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굉장히 우리가 생각하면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뭐 영끌이란 말 들 정도로 영혼을 다 끌어모아 영혼을 팔아서라도 집을 사겠다는 게 영끌이라는 말합니다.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너무나 모순적인 거예요. 어떻게 집 한 채 내 영혼을 팝니까?
야, 반부자 권력을 위해서 자기 영혼을 팔고 오늘 우리 사회가 그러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주님이 경종을 울리는 거예요. 그 탐심을 버리라. 우리가 이 비유를 가만히 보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돈을 모을 줄 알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섬길 줄 모르는 자들은 바로 이 어리석은 농부와 같은 자로 말씀하는 거예요. 또 그는 이 비유에서 우리가 우리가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자가 되어야 한다고 교훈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대한 부유한 사람이란 누구냐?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부유한 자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에 힘쓰고 죄를 버리고 온유와 겸손, 사랑과 헌신, 인내와 절제로 자신을 단장 돌아보고 자기를 잘 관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께 주신 재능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하나님께 부유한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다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 그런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주신 은사를 따라 주님의 교회에서 각양 봉사일을 참여하는 그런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게 하나님께 부유한 자고 하늘 창고에 쌓는 지혜로운 자입니다. 우리는 교회의 사명을 충실히 합시다. 교회는 전도와 말씀 사역에 힘써야 합니다. 우리는 탐심을 버립시다. 우리는 부하려는 마음과 물질에 대한 탐심을 버리고 더러운 이익을 구해서는 안 됩니다. 부유한 자들은 그 부로 선한 일을 해야 하고 우리 모두는 힘 있는 대로 구제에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돼요. 말로만 아닙니다. 입으로만 아닙니다. 내 시간과 물질과 생명을 드리는 성도는 탐욕을 경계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는 물질이 필요하지만 재산이 넉넉하다고 영생을 누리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제자는 자신의 인생을 재물, 물질이 아닌 영생의 말씀으로 채워야 합니다. 그게 예수의 제자의 본분입니다. 하나님은 탐욕스러운 한 부자를 향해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하십니다. 오늘 밤 그 영혼을 찾으시면 그 많던 재물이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위해 재물을 쌓아두면서 선용할 줄 모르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반면에 지혜로운 사람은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대해 부유한 자예요. 그래서 진짜 신앙인들은 마지막 줄에 자식에게 유산 주지 않습니다. 교회에 헌금합니다. 사회에 환원합니다. 오늘 자식들이 부모 유산 받으려고 아까 나왔던 형제가 해도 나 좀 더 주시오. 형이 다 먹으려고 그러면 나, 나도 나눠주시오. 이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우리의 것을 싸움으로 부유한 자, 하나님에 대하여 부유한 자가 되는 것, 이게 지혜로운 자입니다. 재물은 나를 위해 쌓아두면 안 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어려운 이웃들에게 베풀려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영원한 것에 가치를 두는 지혜로운 자로 오늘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